이 이야기는 십이 년 전쯤 일입니다. 시내에 있는 여중으로 입학하고 두 달쯤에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저희 가족이 살던 집은 마당이 있는 집이었고 앞마당에는 진돗개 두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당시 구형 지프차를 타셨는데 항상 마당 초입에 지프차를 주차해 두셨어요. 어머니는 그 집에 사시면서 가끔 증조 할머니가 꿈에 나오는 꿈을 꾸셨습니다. 꿈속에 증조 할머니가 나오셔서 무작정 엄마 손을 잡고 무당집으로 끌고 가시려고 했대요. 엄마는 귀신 이런 거 워낙 무서워하시고 겁이 많은 편이라 안 들어가겠다고 하셨대요. 그러자 할머니는 무서운 얼굴로 전현이야, 전현이, 전현 얼굴을 봐야 해 라고 말씀하시며 강한 힘으로 어머니 손을 잡아 무당집으로 끌고 가셨고 그 순간 어머니는 무섭다고 소리를 지르며 깨셨다고 합니다. 엄마는 꿈 때문에 불길한 예감이 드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얘기를 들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위로해드렸고 엄마도 그냥 피곤해서 꾼 꿈일 거라 생각하고 넘기셨다고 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느 날 초저녁쯤 집에 키우는 큰 진돗개 두 마리가 엄청 짖더라고요. 그때 저희 집엔 엄마, 아버지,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쇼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퇴근하시고 오셨을 때부터 짖었는데 한 1시간 동안 짖더라고요. 평소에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그날따라 개들이 짖는 소리가 크게 들리고 심상치 않더라고요. 개가 지금 한 시간 동안 짖어요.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자동차들 지나가니까 짖는 거겠지. 그렇게 오래 안 짖을 거야. 너가 그렇게 느끼는 거겠지.
아니에요. 한 시간째 짖었어요. 제가 보고 올게요. 하곤 방에서 일어나 마루에 나가 개집을 보았고 개가 다시 차 방향을 향해 짖더라고요. 저는 조용히 하라고 소리쳤고 개들은 절 쳐다보지도 않은 채 짖기만 반복해서 마루에 앉아 신발을 신으려고 하는 순간 눈을 돌렸을 땐 귀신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선명히 기억합니다. 제가 본 게 허상이나 그림자가 비쳐서 생긴 게 아닌 너무 무섭게 생긴 귀신들이었어요.
차에는 천장 위에, 조수석에, 운전자석 쪽 문에 이렇게 세 곳에 귀신이 붙어 있었어요. 천장에 있는 귀신은 천장에 배를 대고 차에 바짝 엎드려 있었고 운전자석과 조수석 창문 쪽에는 차가 출발할 때 붙은 것처럼 그렇게 양쪽 문에 붙어 있더라고요. 순간 너무 놀라서 몇 초 동안은 귀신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티비에서 보던 하얀 소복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 차에 붙은 세 명의 귀신은 검은색에 빨간 눈동자밖에 없는 거예요. 치마를 입으면 다리가 보이지 않을 텐데 꼭 바지를 입은 것처럼 검고 짙은 검은색 몸을 가졌더라고요. 그래서 개가 있는 쪽으로 가야 하나 싶었는데 사실 그걸 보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한 발자국도 못 걷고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죠. 그래도 남은 정신을 붙잡으려고 눈을 한번 감고 다시 떴을 때쯤 양 출입문 쪽 그 형체는 온데간데 없고 천장에 납작 엎드린 그 형체만 남아서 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건 분명 살아있지 않은 무언가가 봐서는 안 되는 무언가를 본 거다. 시선을 돌려야 한다. 그 생각이 들 때쯤 그게 목을 천천히 들더니 목이 옆으로 퍽 하고 꺾였어요. 그 사람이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이었는데 사람의 목이 자연스럽게 기우뚱하는 게 아닌 갑자기 팍 하고 목이 꺾인 것처럼요. 전 바로 소리를 질렀고 그 소리를 들은 어머니와 아버지는 밖으로 뛰쳐나오셨습니다. 그 순간 긴장이 풀리면서 전 마룻바닥에 앉은 상태로 뒤로 누웠습니다. 그때부터 열흘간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학교도 가지 못할 만큼 너무 아파서 열흘을 꼬박 아픈 중에 왜 이렇게 아버지만 보면 신경질이 나고 꼴보기 싫은지 아버지가 병실에 오면 아무 말도 하기 싫고 빨리 아버지가 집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만 했어요. 그런 모습을 지켜보신 엄마는 왜 그러냐고 물어보셨고 그날 제가 본 귀신들에 대해 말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사색이 되시더니 제가 태어나고 나서 계룡산에 있는 큰 스님께 데리고 갔어요. 절에 도착하자마자 그동안 아프고 힘들었던 걸 잊을 만큼 절에서 푹 쉬었습니다. 산도 좋고 계곡도 좋고 돌 사이에 낀 이끼도 너무 예쁘고 그렇게 그 절을 삼 일을 다녔어요. 그때마다 스님이 주신 밥을 먹고 나서 이상한 약 같은 걸 주셨는데 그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났습니다. 그렇게 제가 스무 살이 될 때쯤 문득 제가 본 귀신이 생각이 나서 엄마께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아는 일 말고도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제가 계속해서 물어봤습니다. 그제서야 엄마가 오랫동안 묵혀있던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아버지에겐 내연녀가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바람기가 많으신 아버지였기에 엄마는 그냥 지나가는 여자겠거니 했대요. 어떤 여자인지 엄마도 알고 싶었지만 제가 시집가기 전까지 편모 가정으로 자라게 할 순 없어서 아버지의 바람을 묵인하셨던 거고요. 아버지가 한참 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때쯤 어머니 꿈에 증조 할머니가 나오셔서 어머니를 당집으로 끌고 가셨던 거고요. 어머니는 가족 몰래 마음이 뒤숭숭하고 그래서 증조 할머니 산소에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산소를 찾아가 보셨다고 해요. 산소에 가면 도란도란 얘기도 해보고 술도 드리고 그러셨대요. 엄마는 영적인 존재를 부인하진 않으셨지만 자신이 해드릴 수 있는 한에서 해보셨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차에 붙은 귀신들을 보고 아프기 시작한 뒤로부터 꿈에 또 증조 할머니가 나오셔서 집에 있는 아버지 신발이란 신발을 다 신발장에서 꺼내시더니 그걸 다 마당으로 던져버리셨다고 해요. 엄마는 왜 이러시냐고 말리면서 주워오면 계속 던지시고 그 짓을 하루 반나절을 하셨다고 해요. 증조 할머니가 저와 어머니를 너무 이뻐하셨거든요. 근데 아버지 신발만 던지는 꿈을 반복해서 꾸니 할머니가 아버지한테 많이 화가 나신 걸로 생각이 드셨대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꿈을 또 꾸셨는데 꿈속에서 아버지가 무당집에서 나오는 모습을 봤다고 해요. 아버지 옷은 아무렇게나 풀어헤쳐져 있고 어디론가 급히 가셨다고 합니다. 아무리 불러도 급히 가길래 따라가 보려고 했더니 아버지 어깨에 검은 덩어리 세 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검은 덩어리를 자세히 확인해 보려고 해도 뭔가 안개 낀 듯 흐려서 잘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그 덩어리를 더 집중해서 보시려고 하시다가 잠에서 깨어났다고 하셨어요. 이 꿈을 꾸신 후 제가 입원 중에 이야기한 아버지 차에 붙어있던 귀신 새 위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돌이켜보면 어쩌면 증조 할머니가 아버지의 신발을 모두 내다 버린 것도 그렇고 아버지를 당집으로 데려가 귀신들을 붙인 것도 그렇고 아마 증조 할머니는 아버지를 혼을 내고 내연녀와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하셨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가 유독 힘들었던 시절 꿈에 나온 증조 할머니여서 감사한 마음에 어머니는 해마다 산소를 찾아가시곤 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어머니와 저만 아는 우리 집 묵혀놓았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